안녕! 배찌들 안녕! 저 오늘 진짜 많은 분들이 요청 주셨던 룩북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. 인스타에서 막 옷 정보 요즘에 엄청 많이 물어보시고, 또 이제 여름이잖아요. 이제 완전 더워지잖아요. 그래서 장마 시즌을 겨냥한, 그리고 제가 최근에 또 해외 갈 일이 많았었잖아요. 그때 입었던 공항룩 여러 가지 많이 가져왔으니까 여러분 시선 고정! <laughs> 일단 기본 청바지 종류부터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룩, 그리고 좀 꾸안꾸, 안꾸, 꾸꾸 전부 다 가져왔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봐주세요. Good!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요즘에 제가 엄청 편하게 많이 입고 다니는 이 나시, 이거 진짜 제가 요즘에 엄청 많이 입고, 이렇게 뒤에 보면은 끈이 돼 있어서 약간 은근 섹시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제가 엄청 좋아하고, 이렇게 접히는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예쁜 제품이고요. 이거는 아티드, 그리고 이 바지, 이거 제 그냥 딱붙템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거는 604 서비스 제품 바지고요. 편하게 입을 수 있답니다. 여기 옆에 이렇게 비즈들이 있어가지고 되게 힙한 느낌이 들면서 좀 꾸민 듯한 좀 세련된 그런 디테일이 있어서 아주 제가 좋아하는 제품입니다. 여기다 딱 선글라스를 끼면 딱인데, 아 진짜 선글라스 끼면 딱인데 제가 얼마 전에 대만 가가지고 선글라스를 잃어버렸어요. 짠! 이런 큰 가방 내주면은 살짝 멋쟁이 룩 완성! 아쉬운 대로 안경이라도 한번 써볼까요? 이거 제가 얼마 전에 공항 룩으로 진짜 입었던 그 착장이고요. 이 가방은 비욘드 더 바인 제품이고 이거 무늬가 또 진짜 많았거든요. 제가 싱가포르에서 진짜 이뻐가지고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 이거 엄청 많이 들어가요. 진짜 이 안에를 살짝 보여. 안 되겠다. 안에가 엄청 크고 진짜 그냥 보부상백 그 자체예요. 그래서 약간 해외여행 가거나 편하게 들고 싶다 하는 분들께 진짜 추천! 이거 지금 네이버에서도 해외 배송으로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. 근데 좀 가성비도 좋고 해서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엄청 그런 빵실빵실 재질이어가지고 아주 좋아요. 이런 뭔가 시크한 느낌, 멋쟁이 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짠! 두 번째 룩입니다. 이번에는 조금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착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짠!
어머, 저 언니 뭐야? 헉, 저 언니 완전 멋쟁이잖아. 약간 이런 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<laughs> 요거는 제가 약간 평상시에 제일 자주 입는 스타일이에요. 좀 포인트 되는 그런 팬츠, 통 넓은 팬츠에 약간 이런 나시 편하게 자주 입는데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요 나시는 제가 지그재그에서 엄청 저렴하게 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한 15,000원인가? 근데 제가 이거 뽕 뽑을 대로 <laughs> 뽑았어요. 왜냐면 약간 이게 살짝 빈티지한 느낌도 들면서 좀 러블리한 그런 사랑스러운 느낌도 있고 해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, 살짝 이렇게 배꼽 사선 라인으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뭔가 허리가 약간 얇아 보이는 느낌? 그래서 마음에 들고, 이 바지 제가 요즘에 거의 한 30번 정도 입은 것 같은데 요즘 좀 엄청 꽂힌 바지거든요. 이 찢김이 되게 뭔가 정교하지 않고 자유로운 느낌으로 찢어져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 바지는 효키 브랜드 바지입니다. 제 인스타에 가면은 이런 스타일의 옷들 엄청나게 많죠? 그리고 이 가방! 귀여운 가방! 이거는 이 컬러인 아이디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거 한 2만 원대로 엄청 저렴하게 샀거든요. 진짜 이런 뭔가 스터드 디테일이 너무 예쁘고 또 그렇게 저렴해 보이지 않아요. 좀 디테일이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는 느낌? 그래서 엄청 만족하면서 들고 있는 제품입니다. Good! 저는 검정색도 살 거예요. 이제 세 번째 룩으로 가보겠습니다. 짠! 이번에는 여리여리한 프랑스 파리랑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룩을 가져와 봤습니다. 이 상의는 제가 쉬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거의 한 10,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너무너무 예뻐서 좀 재질도 나쁘지 않고 요즘 자주 입고 있는 제품이고, 요즘 또 땡땡이가 약간 유행이잖아요. 또 좀 따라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<laughs> 그래서 요즘에 엄청 잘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 치마는 아티드 제품인데 몸매를 좀 이쁘게 잘 잡아주고 이런 끈 디테일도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요 가방은 아티드 제품이고 제가 이번에 대만 갔을 때 팬분이 선물해주신 키링이에요. 엄청 귀엽죠? 좀 따뜻한 카멜 컬러 가방이라서 좀 어디든지 휘뚜루마뚜루 코디하기 쉬워가지고 베이지 톤 코디에 한번. 이 룩의 이름은 프랑스 파리의 연인이에요. 저는 요즘에 안경에 엄청 빠져가지고 안경을 쓰면 살짝 지적이어 보이는 느낌? Good! 그리고 이렇게 상하의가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다 하면은 좀 신발까지도 같이 여성스러움을 극대화시켜줄 수도 있지만 사실 저는 그런 뭔가 좀 오글거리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신발은 살짝 투박하거나 좀 부츠? 약간 이런 스타일들을 신는 거를 되게 선호하는데, 그래서 이 룩에도 이렇게 투박한 스타일의 굽도 있는 신발을 선택했습니다. 요거는 아키코 아오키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. 이렇게 모양이 되게 투박하고 그리고 이 뒤에가 이렇게 길어서 약간 긴 기장의 바지를 입었을 때도 좀 이렇게 뒤에 코가 나와서 너무 예쁘더라고요. 앞에는 이런 단정한 로퍼처럼 생겼고 뒤에 끈까지 있어서 약간 여성스러운 스타일이나 꾸안꾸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좀 가성비 만땅입니다. 사실 이거 제니가 맨날 공항룩에서 신고 나오는 신발이거든요. 근데 제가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일본 가서 구매를 했답니다. 제니 사랑해요. 아무튼 이렇게 프랑스 파리의 연인 룩 완성입니다. 다음 룩 가져오겠습니다. 슉! 짠! 다음번에는 제가 진짜 공항에서 입었고 인스타로 문의가 폭주했던 바로 그 룩입니다. 막 따라 입고 싶다고 따라 사고 싶다고 가디건 바지 어디 거냐고 진짜 엄청 진짜 엄청 문의가 많이 왔었어요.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았거든요. 제가 입었던 공항 룩이고 이 상하의는 모두 아티드 제품입니다. 일단 상의 가디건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이렇게 넥라인이 너무 파져있지도 않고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 딱 이쁘게 파져 있어서 이 쇄골 라인이 진짜 예뻐 보이고 밑에 조절해서 잠글 수가 있어요. 저는 한 두 개 정도 살짝 빼서 배꼽이 <laughs> 살짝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두 개를 풀렀고, 그리고 이 팬츠 이렇게 뭔가 배색이 되어 있어서 뭔가 겹쳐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후들후들 야들야들한 재질이라 가지고 엄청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진짜 시원해요. 이 top은 베리시 제품인데 이렇게 모양이 생긴 브라탑 제품이에요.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넥도 예쁘게 모양이 생겨서 이런 이너 입을 때 막 블랙 색상 이런 거 입으면 조금 좀 그렇잖아요. 근데 그 브라탑 하나만 편하게 슉 입고 이런 가디건을 입으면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날 수 있어서 베리시 브라탑 진짜 강추합니다. 저는 사실 이너 제품은 거의 베리시 제품만 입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요 모자! 이거 한 8만 원 정도 주고 샀는데 이거는 폴로 제품입니다. 이거 진짜 모자 너무 마음에 들고 요즘에 이 모자 진짜 맛있어요. 이렇게 보면은 귀여운 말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옆 모양도 엄청 예쁘고 이 뒤에가 이게 킥이에요. 이게 가죽으로 돼 있어서 엄청 좀 빈티지해 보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납니다. 핏도 엄청 이렇게 푹 눌러 써줄 수 있는 그런 깊이감이고 얼굴이 엄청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답니다. 저는 블랙 모자보다 이 네이비 모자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 블랙 모자를 쓰면 좀 얼굴이 좀 칙칙해 보이더라고요. 근데 이 네이비는 약간 청바지 같은 데도 되게 잘 어울리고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고 또 써도 얼굴이 그렇게 막 칙칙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서 이 네이비 색깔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 모자 아주 good입니다. 비행기가 몇 시간 남은 거야? 알겠어요. 빨리 갈게요. Good. 배지연의 공항룩. 그러면 다섯 번째 다음 룩 갖고 올게요. 짠! 이번에는 약간 이런 그레이 톤으로 한번 맞춰봤어요. 좀 시크한 느낌이랄까? 제가 요즘에 핀터레스트를 보는데 이 긴 치마를 입은 사진이 있었어요. 근데 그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그 룩을 살짝 참고해서 한번 해봤고요. 요즘 이런 그 벨트를 살짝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게 좀 골반이 넓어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참고해봤습니다. 이 티셔츠는 제가 모델인 이센트릭 제품이고 이 티가 핏이 엄청 예뻐요. 지금 제가 여기 뒤에 잡아놨는데 이걸 잡지 않아도 약간 넉넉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허리가 엄청 얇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즘에 엄청 애용하는 그런 티셔츠고 질도 엄청 좋아서 그냥 막 입기 너무 좋아요. 이 치마는 우마미즘이라는 브랜드고 제가 할인해가지고 한 3만 원? 그렇게 되게 저렴하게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 벨트는 유니클로 벨트입니다. 약간 이런 룩에 좀 큰 가방 매주면은 아주 느낌이 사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살짝 느좋 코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혼자 뭐 핸드폰 하고 있다 하면은 저 언니 약간 멋쟁이인가? 이런 느낌? 뭔가 스포티하지만 너무 편해 보이지만은 않는 그런 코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이 치마 진짜 완전 몸매가 너무 좋아 보이는 그런 핏이에요. 살짝 여기는 이렇게 딱 붙고 살짝 좁아지다가 밑에가 커지는 그런 느낌이고 엄청 이렇게 판판하거든요. 그래서 몸매가 엄청나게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이 모자는 제가 에이블린지 지그재그인지 좀 급하게 샀는데 후기가 좋은 거예요. 되게 핏이 예쁘다고. 이런 디테일도 있고 좀 푹 들어가는 느낌이라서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비니 덕후거든요. 제가 비니 엄청 좋아해요. 모자랑 비니. 근데 이 비니는 그래도 나름 만족했던 비니입니다. 좀 괜찮은가요? 약간 느좋 한 걸음 가까워졌나요? 안 잡으면 이런 느낌. 근데 저는 이렇게 잡아주는 게 뭔가 제 취향이에요. Good! 짠! 다음 룩 보여주기 전에 제가 아까 입고 있던 <laughs> 브라탑인데 이게 아까 잘 안 보였잖아요. 그래서 좀 추천하고 싶어서 진짜 갖고 왔어요. 베리시 브라탑. 이렇게 이 뒤에 이쁘게 베리시 적혀있고 엄청 쫀쫀하고 아주 좋답니다. 저는 블랙 색상, 화이트 색상, 색상별로 다 갖고 있어요. 강추! 다음 룩이고요.
좀 후리후리 편해 보이는 룩인데 사실 여름에 엄청 비가 많이 오잖아요. 사실 지금 이거 찍고 있는 지금도 밖에 비가 엄청 와서 지금 되게 흐린 상태거든요. 근데 그럴 때 이런 되게 박시한 티셔츠 하나에 그냥 반바지 이렇게 뭔가 무심하게 입어주고 이런 레인 부츠 활용해서 좀 이쁘게 코디를 할 수 있답니다. 저는 부츠 종류를 진짜 엄청 좋아해가지고 즐겨 신는데 그 중에서도 이런 카키빛이 나는 그런 부츠로 한번 지금 코디를 해봤어요. 완전 레인 부츠고요. 이 브랜드 제품은 롱샴입니다. 이거 엄청 편하고 또 비 올 때 휘뚜루마뚜루 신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. 그리고 비율도 약간 좋아 보이는 느낌? 그 다음에 이 반바지는 제가 되게 편하게 자주 입는 바지인데 이것도 제가 지그재그에서 산 것 같아요. 거의 한 3만 원? 그 정도로 샀는데 뭔가 핏도 엄청 예쁘고 잘 잡아줘서 애용하는 바지입니다. 이거 제가 링크 걸어드릴게요. 밑에다가 정보 써드릴게요. 다음 이 티셔츠! 이것도 제가 정말 엄청나게 좋아하는 아까 그 그레이 티셔츠랑 같은 브랜드였죠. 이센트릭 브랜드 제품이고 살짝 이게 melange 컬러예요. melange 컬러가 엄청 예쁘고 또 로고도 엄청 부담스럽지 않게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핏이 진짜 너무 예뻐요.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랄까? 그래서 제가 요즘에 되게 이 장마철에 엄청나게 애용하는 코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아, 여기다 딱 헤드셋 쓰고 싶은데 여러분 상상하면서 봐주세요. 지금 헤드셋 쓰고 있다고 생각해봐요. 얼마나 좀 간지납니까? 약간 느좋이시잖아요? 칙칙칙칙칙칙 약간 이런 그런 느낌? 그리고 이 가방까지. 이 가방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지금 이 룩에는 살짝 안 어울릴 수 있지만 그래도 일단 가져왔어요. <laughs> 시티브리즈 브랜드 가방이고 지금 실제로 보면은 살짝 주황빛? 약간 호박색 그런 느낌인데 이거 제가 요즘에 엄청 빠져가지고 진짜 잘 들고 있는 가방이거든요. 이런 뭔가 꾸안꾸 룩에 살짝 무심하게 큰 가방 매주면 엄청 룩이 포인트가 되고 더 사는 것 같아요. 저는 보부상이기도 보부상이지만 시크하게 무심하게 이런 큰 가방들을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그 사이즈와 이 색상 보고 진짜 바로 반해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. 비 오는 날 우산 쓰고 어머 비 오지 마라 약간 이럴 때 입을 수 있는 룩입니다. 어때요? 나쁘지 않은가요? 자, 여러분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? 저는 사실 다 마음에 들지만 좀 각각의 매력이 다 있는 착장들이어서 좀 색달랐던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추구하는 그런 스타일이 뭐 빡센 느낌도 있고 좀 내추럴한 느낌도 있고 완전 뭐 꾸안꾸 느낌도 있고 그때그때마다 좀 다른 옷들인 경우가 많아가지고 느낌별로 컨셉별로 가져오려고 좀 노력을 했던 것 같고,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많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은 이제 가을 룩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. 댓글 안 달고 이쁘다고 안 하고 별로 관심 없으면은 이제 앞으로 룩북 없을 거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어떤 게 예뻤는지. 그럼 여러분 안녕! 바이바이!